전세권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. 전세권은 당연히 전세권도 계약을 해야 되죠. 계약하고 그 다음에 반드시 전세금이 지급돼야 된다는 단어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전세권 등기까지, 등기까지 해야만 전세권이 되는 겁니다. 등기를 하지 않으면 임차권이겠죠. 그 다음에 전세권도 타인의 부동산을 사용하는 것, 점유하여 사용 수익하는 권리고요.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는 권리입니다. 법적 성질로는 두 가지를 담고 있죠. 전세권이라는 것은 우리나라만 있는 제도고요. 용익물권의 성격을 띠고 있고 담보물권적 성격을 두 가지를 갖고 있는 특수한 물권 중에 하나예요. 용익물권이라는 것은 사용 수익을 하기 때문에 용익물권이고요. 담보물권은 담보물권 내에서 우선 변제권하고 경매신청권 두 가지 권리를 가지고 있는 특수한 겁니다. 왜 그러냐면 전세기간이 만료되면 돈 달라는 권리로 바뀌죠. 돈 달라는 권리로 바뀌어서 이렇게 우선 변제권도 되고 또 돈을 전세기간이 끝나 돈을 받지 못하면 경매 신청도 가능해서 이런 두 가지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